오른쪽 그림과 같이 ABC, DBC에서 그림에 대한 설명이죠. 그림을 좀 크게 하면 될 것 같은데 PQBC의 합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림을 좀 크게 합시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길이와 여기 있는 길이의 합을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왼쪽에 있는 삼각형 먼저 보세요. 이 삼각형에서
이걸 왜 못했지?
네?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시
자, 사다리꼴에서 세 변이 평행하고 두 대각선 교점에 O를 잡고 AD, BC 길이 나와 있고, 네. 이거 안 쉽습니다. 이 문제. 어려운 문제예요. 자, 처음에 봐야 될 게 이런 도형의 문제가 나오면 AE랑 EB의 길이나 비율값이 있어야 문제를 좀 쉽게 풀 수 있죠. 근데 안 나와 있네. 안 나와 있으면 어떻게 풀지? 안 나와 있을 때는 얘를 보시면 돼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무슨 관계죠? 닮음이겠죠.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억각, 억각, 막꼭지가 AA 닮음. 그럼 두 삼각형은 몇 대 몇 닮음이죠?
2대3.
10대 15니까 약분하면 2대 3 닮음이죠. 그럼 2대 3이 어떻게 적용되는 거냐면 이 변에 대응하는 변이 이 변이잖아요. 그럼 얘가 2대 3이죠. 그럼 다시 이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도 2대 5 닮음이 성립하고 이쪽이 2대 3이면 이쪽도 2대 3 이렇게 성립하지 않을까요? 그럼 나왔네요. 가운데 이제 이쪽 변의 이 가운데 길이를 구해서 이쪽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EF의 길이는 공식이 있었죠? 뭐 공식이 아니어도 되겠지만 공식이 있으면 좀 쉽게 풀었으니까 양변의 길이를 더한 거 분의 위에 있는 선분은 아래쪽에 곱하죠. 2 곱하기 15 더하기 아래에 있는 변 위에다가 전체 변을 구할 때는 덧셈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3 곱하기 10. 그래서 5분의 얘 30 더하기 30 약분하면 12 이렇게 돼요. 그럼 선분 EF의 길이는 12가 되는 겁니다. 3번이 이제 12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EO와 OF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이거 이제 필요한 것만 쓸게요. 이게 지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라고요?
2대
2대, 여기가 3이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죠?
5.
2대 5. 그럼 2대 5 닮음이 어디에 적용되냐면 EO와 BC에도 적용되죠. 선분 EO 대 선분 BC. 근데 선분 BC가 15니까 직접 쓸게요. 15. 그럼 내항의 곱, 외항의 곱 서로 같으니까 선분 EO의 길이는 이 길이를 5로 나눈 값이니까 6. 네. 여기는 6이 되겠네요.
자, 이제 OF를 구해야 되는데 OF는 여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에요. 그렇죠? 그럼 여기는 이 변이, 이 변과 이 변도 이 삼각형, 큰 삼각형 닮은 도형에서 비례가 성립하는데 이거 몇 대 몇 닮음이죠, 이거는?
3대
그렇죠? 3대 5입니다, 이거는. 위가 2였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 3대 5 닮음이에요. 그럼 3대 5는 선분 OF 대 선분 AD. 선분 AD가 10이니까 이렇게 쓸게요. 그럼 OF에다가 5를 곱한 값이 30이니까 선분 OF의 길이는 6. 얘가 6. 그리고 보니까 둘을 더하면 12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는 1번, 2번 풀고 3번을 푸는 게 맞는데 3번만 직접적으로 구하는 거라면 이렇게 일일이 1번, 2번 거치지 않고 바로 3번을 이렇게 풀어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XY를 구하세요. 네. 이 점이 의미하는 바가 뭐라고요?
무게
무게중심. 무게중심. 꼭지점에서 무게중심까지 길이가 2일 때 무게중심에서 이 중점까지 길이는 1이 된다. 따라서 이 길이의 2배 값이 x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x는 얼마? 4 이렇게 되겠네요. 뭐 이건 비례 안 세워도 금방 풀 수 있겠죠. 근데 이제 x값 구해야 됩니다. X값. 근데 아니 y값. 근데 y값을 구하려면 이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삼각형의 길이가 2일 때 이 큰 삼각형의 길이는 3에 대응하겠죠. 그치? 2대 3은 y 대 선분 CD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근데 선분 CD 길이 얼마예요?
1cm.
6. 왜 6이에요?
그 중점이라서.
이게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꼭지점에서 무게중심을 통과하는 선분을 그으면 밑변이 2등분 되겠죠. 중선이니까. 여기가 이제 6임을 알았고, 그럼 3y가 2, 6, 12. 따라서 y값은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중선 길이 전체를 구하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 보면 의미가 어떻게 잡혀 있냐면 이 G'은 여기 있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에요. 그럼 무게중심에서 여기 중점까지 길이가 이 길이라면 무게중심에서 이 꼭점까지 길이는 여기에 몇 배? 2배겠죠. 1대2 닮음이니까, 1대2 비례니까. 그럼 이거의 2배, 3분의 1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따라서 선분 GD의 길이는 얼마가 돼요? 3분의 15가 되죠. 3분의 10과 3분의 5를 더한 값이니까 이거 약분하면 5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다시 이제 필요한 부분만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져 있고 여기 ABC에서 여기 있는 점이 무게중심이에요. 이렇게 그으면 이 점이 D가 되고 이 점이 G인 겁니다. 이 길이가 지금 5인 상태고 여기는 AG의 길이는 이 5의 2배 값이니까 11이 되겠죠. 따라서 한번 AD의 길이는 15 이렇게 되겠습니다. 19쪽에 7번 문제. G가 무게중심이고 삼각형 ABC 전체 넓이가 48일 때 DBG 여기 넓이를 구하라는 뜻이죠. 네. 이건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요? 이게 지금 무게중심이니까 이게 중점이겠죠? 여기 지금 나머지 중선 하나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삼각형, 이게 중선을 세 개를 긋게 되면 전체 삼각형이 내부에서 몇 개로 쪼개집니까?
여섯,
6개로 쪼개지고 그 6개 중에 하나 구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이 넓이는 전체 넓이 삼각형 ABC의 몇 분의 몇?
6분의 1,
6분의 1이네요. ABC 넓이 얼마예요? 48. 48 곱하기 6분의 1. 8. 자, 1번 해결됐고요. DGE 여기잖아요. 이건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요 넓이는 전체 삼각형 넓이의 얼마? 기억하는 사람 없어요?
12분의 1.
오! 준서. 순간 못 쳤어. 12분의 1. 그죠? 무게중심, 이게 중점, 중점, 무게중심을 이어서 만든 이 삼각형은 전체 넓이의 12분의 1에 해당한다고 그랬죠. 그치?
네.
그래서 이건 48에 12분의 1을 곱하니까 넓이가 4인데 이게 왜 12분의 1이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이게 왜 12분의 1이죠?
저기 아래 삼각형과
오! 야, 준서 약간 달리 보여 오늘. 아래 삼각형과 윗삼각형은 무슨 도형이므로? 닮은 도형이고 그 비례 몇 대 몇이므로?
2대1.
1대 2이므로. 길이비가 1대인 두 닮은 도형은 넓이 비는 몇 대 몇?
1대
1대 4로 비례한다. 따라서 밑에 있는 도형의 얘는 4분의 1배에 해당하는데 이 밑에 있는 도형이 전체 있는 삼각형의 몇 분의 몇이에요? 이게 3분의 1이었죠. 이렇게 무게중심 꼭점 2개. 그럼 이건 3분의 1이었잖아요. 그럼 얘가 전체 넓이의 3분의 1? 그럼 여기는 다시 그 전체 넓이의 3분의 1인 도형에 다시 4분의 1. 그래서 얼마? 12분의 1이 성립한다 그랬었죠. 내가 알아두면 빨리빨리 문제 풀 수 있어요. GE 여기에요. 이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것도 좀 쉽지 않아요. 이게 미지수를 많이 잡고 가야 되는 문제라. 어쨌든 이변 길이를 구하니까 한번 여기다가 x를 한번 더 봅시다. 자, 그리고 어디를 보시냐면요. 여기다 그림 하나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에 얘가 B, 얘가 C, 얘가 E를 보세요. 그리고 여기 BC의 중점에 D를 잡아주고 EC의 중점에 F를 잡아줬죠. 그래서 이렇게 이었어요. 그럼 여기 있는 BE를 문자식으로 표현한다면 뭐라 쓸 수 있죠?
21 더하기.
21 플러스 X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 있는 선분 DF는 뭐라 쓸 수 있어요? 21 플러스 X의 반 아닐까요? 왜 반일까요? 삼각형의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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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점을 이어서 만든 중점 연결 정리로 이어진 선분은 아래에 있는 선분 길이의 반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까?
네.
그럼 또 다시 이번에는 어떤 도형을 보시냐면 이쪽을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 여기 A, 여기 D, 여기 E. 이 문제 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잠깐 살짝 정신없어요. 이변 길이와 이변 길이 같죠. 그럼 얘가 중점이야. 중점인데 아까 얘를 그을 때 중점과 중점을 이은 선분은 아래에 있는 선분의 반이 되는 동시에 얘네들의 위치관계는 평행스럽죠. 평행하죠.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뜻은 여기는 이변, 여기 G하고 E를 이은 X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변 있죠. X. 얘랑 얘도 평행하지 않을까요? 그럼 한 선분의 중점을 잡고 그 중점에서 마주보는 선분의 평행선을 그으면 여기 남아있는 G도 이 길이의 절반값에 해당하고 아래에 있는 변의 절반이 되죠. 근데 이 아래에 있는 변이 얼마예요? 여기 있잖아요. 아까 썼던 거. 선분 D의 길이 여기죠. 2분의 21 플러스 X. 여기서 관계식이 나와요. 이 변의 길이 GE에 몇 배를 하면? GE 길이에 두 배를 하게 되면 선분 DE가 된다가 아닙니까? 그죠? 중점 연결 정리에 따라. 그래서 X에 두 배를 하게 되면 2분의 21 플러스 X가 돼요. 양변에 2를 곱합시다. 4x는 21 플러스 X. 이거 넘어가죠? 3x는 21, 따라서 X는 7 이렇게 돼요. 문제 안 쉬워요, 이거. 굉장히 미지수를 두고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되는 형태라 좀 헷갈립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요. 자, 이것도 알면 아주 쉬운데 이거 선 하나만 그으면 엄청 쉬워지거든요. 어떤 선을 그으면 쉬워질까요? 보신 분 없어요? 어떤 선을 그으면, 안 그려져 있는 선, 보조선 하나를 그으시면 정말 문제는 쉬워져요. 어느 점에서? 힌트, 점 D에서. 어느 쪽으로?
네. 왜요?
A.
B,
<laughs> 어느 쪽으로?
BC?
선분 AB 쪽으로 이렇게 선분 BC랑 평행이 되도록 보조선 하나를 그어줍니다. 이렇게 그어줘요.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무슨 관계가 되죠?
합동?
합동이에요. 합동. 닮음이 아니고. 이유는 이변 길이, 이변 길이 같고 여기 막꼭지이고 평행선을 그었기 때문에 얘랑 얘랑 엇각이 되죠. 한 변과 양 끝각이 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무슨 합동이에요? ASA 합동이 성립하죠. 됐습니까?
A.
그럼 여기 있는 변기를 구하라는 문제, 여기 이변을 구하라는 거긴 한데 이변을 내가 만약 X라고 두게 되면 이변도 X가 돼요. 그렇죠? 그럼 여기 남아있는 변은 얼마가 되죠? 18-x가 되겠죠. 자, 이제는 이 삼각형 보시는 겁니다. A, B, C. 여기 중점인데? D가? 중점에서 마주보는 선분 쪽으로 평행선을 긋죠. 그럼 조건은 나머지 변도 중점이 되며 중점 2인 선분이 되며 아래에 있는 선분은 위에 있는 선분의 2배, 윗선분은 아래에 있는 선분의 반이 된다. 얘 x, 얘 18-x. 따라서 위에 있는 선분 x의 2배를 하게 되면 아래에 있는 선분 18-x가 된다. 이항하면 3x, 18. 따라서 x는 6 이렇게 되겠네요. 구하시오. 이 길이를 구하랍니다. 아까 좀 문제 좀 비슷한 거를 풀지 않았었나요? 이게 지금 무게중심이니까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는 같겠죠? 그렇죠? 그럼 하나만 구한 다음에 곱하기 2 하면 BC가 나오겠네요. 우리는 여기 변을 구하는 데 집중해 봅시다. 여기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무슨 관계?
아니요.
M.
닮은 도형. 비례는 몇 대 몇?
2대
2대 3. 2대 3은 4대 X. 괜찮아요?
4.
정말로? 그럼 2x는 3, 4, 12, x는 6. 따라서 BC의 길이는 12.
12.
이렇게 되겠네요. 그때 근데 여러분 선배들은 이거보다 좀 더 어렵게, 지금 길이를 구하는 문제인데 여러분 그 선배들은 비례를 구하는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좀 더 복잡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자, 해봅시다. 지금은 FG의 길이를 구하는 거였죠. 저걸 내가 어떻게 구하지? 그 고민이 되는 거죠. 또 어떻게 구하지? 처음부터 보세요. 처음부터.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는 몇 대 몇이죠?
2대
2대 1이죠. 2대 1이에요. 2대 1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건 길이 비율이지 길이 값은 아니잖아. 좀 이해하기 편하게 여기서 여기까지를 이해하기 편하게 왜 이래? 4A라고 할게요. 이해하기 편하게. 여기는 그럼 얼마가 되죠?
2
2A가 되겠죠. 그렇죠. 2A가 돼요. 그럼 선분 AF에는 선분 AD는 몇 A? 6A가 되면 이해하십니까?
네.
그렇죠? 그 다음 보세요. 선분 AF는 몇 A일까요? 선분 AF는 몇 A예요? 자, 보세요. 선분 AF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그림을 그릴게요. A, D, C. 여기는 E는 선분 AC의 무슨 점이죠?
주
중점이에요. 왜죠?
무게중심.
이게 무게중심을 통과하는 선분 BE의 끝점이잖아요. 무게중심이라는 얘기는 중선을 이은 선분이 만나는 교점이기 때문에 이게 중선이라는 얘기는 당연히 E가 AC의 중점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AC의 중점인 E에서 평행하다는 뜻이네? 평행선을 그었네요. 그럼 조건은 나머지 AD도 반으로 나눠지며 위에 있는 변에 아래에 있는 변은 절반값이 된다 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반으로 나눠진다고 중요해요. 그러면 선분 AF랑 선분 FD는 같은 변이라는 얘기네. 근데 지금 우리가 AD를 몇 A로 잡아놨죠?
6A.
6A. 그럼 여기 몇 A예요?
3A.
3A네요. 여기가 3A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A예요. 그럼 FG는 몇 A가 남죠?
1.
A가 남죠. 1A. 그치? 이만큼이 4A였으니까. AG가 아까 4A였기 때문에 여기가 3A로 잡히면 여기는 A가 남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네. 우리가 구하는 거는 F, 지금 AF가 3A였고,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FG의 길이였잖아요. GF의 길이. A값 구하라는 얘기인데, AD의 길이가 6A였는데 6A가 실제 길이 얼마예요? 24잖아요. 따라서 A 값은 4가 됩니다. 정답은 4cm가 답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왜 이걸 뜬금없이 이거 왜 4A로 잡았죠? 그러면 비례라 비례값을 쓰게 되면 이게 뭐 2대 1 혹은 뭐 4대 2 이렇게 비례를 쓰게 되면 수치가 4나 2나 뭐 이렇게 2나 1이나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이건 비례일 뿐이지 길이가 아니라 24를 적용하려면 이렇게 미지수를 잡아주시는 게 좋고, 얘를 2A, 얘를 A로 잡으면 여기 값 계산할 때 이렇게 풀 수도 있긴 있어요. 이만큼은 우리가 A부터 D까지를 요만큼이 2A, 요만큼 남아있는 게 A, 여기가 G였죠. 근데 이렇게 되면 다시 이쪽에서 이렇게 선을 그으면서 여기 2에서 중점을 잡고 이렇게 긋다 보면 여기 있는 전체 AD의 길이가 딱 절반값인데 요 AD가 3A라는 홀수로 표현되잖아. 홀수 배수로. 그럼 여기는 이 길이가 2분의 3A라는 분수값으로 써줘야 돼요. 그래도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이게 2분의 3A가 되면 또다시 여기서 2분의 4A에서 2분의 3A를 빼면 여기 남아있는 FG의 길이는 2분의 4A에서 2분의 3A를 빼면 2분의 1A가 남아요. 계속 분수를 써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안 풀고 선분 FG를 그냥 2분의 1A 이렇게 풀어도 괜찮아요. 그럼 이제 전체 선분 AD의 길이가 3A로 잡힌 상태고 3A가 지금 24이기 때문에 따라서 A 값은 8이 되며 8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똑같이 4가 나오긴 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분수를 쪼개가는 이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이건 약간 요령껏 짝수 배수가 나오기 위해서 2대 1보다는 4대 2로 표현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4대 2는 길이 비율이고 실제 길이 값을 가지고 관계식을 써야 되다 보니까 비례에다가 이렇게 같은 문자를 붙여서 길이 값으로 표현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쉽지 않은 문제예요. Prime G, B, G prime 어디예요? G, B 여기네요. 여기 있는 삼각형 넓이가 4일 때 전체 삼각형 넓이가 얼마인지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천천히 봅시다. 여기가 4예요. 그럼 요 밑에는 얼마일까요? G prime BD 이 넓이 얼마일까요?
2.
2. 2. 왜 2야?
저기 비율이 2대 1.
그럼 여기가 지금 2대 1의 비율이죠.
1.
근데 우리가 앞쪽에서 이걸 배웠거든. 이렇게 삼각형 그려진 상태에서 여기 있는 변이 이렇게 1, 2 이렇게 나눠지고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이 선을 그었을 때 이 밑변이 1대2로 나눠지면 꼭지점에서 선을 그었을 때 밑변이 나눠진 비율만큼 넓이도 정비례한다라고 배웠죠. 그럼 여기는 요만큼 삼각형에서 B에서 G' 쪽으로 선을 그은 겁니다. 근데 이 밑변의 길이가 2대1로 나눠진 상태라 넓이 B도 2대1로 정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넓이의 얘가 절반값이 돼간다는 뜻이죠. 그럼 얘가 4면 얘는 2가 된다. 괜찮아요? 자, 이제는 다시 이제 어디를 보냐면 여기를 보셨으면 이제 여기를 봅시다. 여기를 볼게요. 요렇게. 저 그림 옮겨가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쌤 저기 대롱대롱거리는 거 뭐예요?
어디요?
쌤 오른쪽 아래.
마이크 빠졌어.
난 거미인 줄 알았어요.
대롱.
깜짝 놀랐네.
아니 아니. 진짜 대롱대롱거려.
마이크 빠지면
아니, 그냥 마이크라고 말하는데.
뭐 뭔가 검은 게 자꾸 대롱대롱.
소리가 잘 들렸을까 모르겠네요. 소리가 왔다. 여기 왔을 땐 잘 들렸을 거 아니야? 예, 아, 이렇게 들렸을 것 같은데? 미안합니다. 떨어진 줄 몰랐어요. 자, 여기서 A, 얘 B, 얘 D, 얘 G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넓이 얼마예요, 지금?
6.
6이에요. 여기 4, 2 합친 여기를 말하거든. 6. 근데 여기 지금 비례가 몇 대 몇이었죠?
2대 1.
2대 1이죠. 또 마찬가지네요. 여기 넓이 얘가 2배값 12. 그럼 삼각형 ABD의 넓이는 18. 근데 삼각형 ABD는 다시 삼각형 ABC의 절반 아니에요? 이게 좀 중점이었기 때문에 절반. 또 이쪽 넓이가 18, 그럼 이쪽 넓이도 18. 삼각형 ABC의 넓이는 36 이렇게 되겠네요. 자, MN의 길이, 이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안 어려워요. 이건 여러분들이 저번에 배웠던 내용을 조금만 이해하셨으면 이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였던 건데, 자, 저번에 우리가 뭐 배웠냐면 이렇게 평행사변형에 여기 중점 하나 잡아주고 여기 중점 하나 잡아준 다음에 대각선 긋고 이 점에서 이 중점끼리 이렇게 연결을 해요. 그럼 여기 있는 BP, PQ, QD의 길이는 서로 같다.
3.
3등분이 된다고 그랬었죠. 그럼 여기 8, 그럼 얘도 8, 얘도 8이네? 그럼 다 끝난 거 아닌가요? 다 끝난 거 아닐까? 여기 B, 여기 C, 여기 D, 여기가 24. 근데 여기 보니까 중점, 중점이죠? 선분 BC의 중점, 선분 CD의 중점. 중점과 중점을 이은 선분은 아래 있는 선분의 절반값 12가 된다. BMN의 길이는 12가 된다가 정답이에요. 물론 뭐 다르게 풀 수도 있어요. 이렇게 풀 수도 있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죠? 얘랑 바깥쪽에 있는 큰 노란색이랑 닮은 비는
2대 3.
2대 3. 그죠? 그럼 2대 3은 선분 PQ 대 선분 MN 이렇게 풀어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PQ 얼마예요? 8, 3등분 된다며. 그래서 2 곱하기 선분 MN의 길이는 3, 8, 24. 따라서 MN의 길이는 12가 된다. 이렇게 풀어도 되긴 합니다. 근데 아까 그게 더 쉽잖아요, 사실. 있을까봐 문제가 뭐였죠, 근데? 전체 평행사변 넓이가 54랍니다. 여기 색칠한 게 얼마냐 물어봤는데 이거 뭐예요? 이 삼각형이에요.
무게중심. 그치? 그럼 여기 중선, 얘 중선, 그럼 얘도 중선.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그럼 여기 색칠한 거는 전체 넓이에 요 삼각형의 3분의 1. 그렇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여기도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의 3분의 1. 전체 넓이 얼마였다고?
54.
54. 그럼 여기 넓이는 54의 절반값. 54의 절반이잖아. 이 반만 계산한 거니까. 그 반에 다시 3분의 1이네요. 근데 똑같은 게 두 개 있네? 곱하기 2 하면 되잖아. 얘랑 얘랑 없어지죠. 아, 요거 두 개는 전체 넓이의 3분의 1에 해당하는구나. 그래서 18. 네. 이렇게 푸시는 게 제일 쉽습니다. 혹시나 다르게 푸셨을까봐 네, 그렇게 푸시는 게 제일 쉽다고 말씀드려요. 구하시오. 자, 이것도, 이건 아까 했었어요. 삼각형 ABC 넓이가 72일 때, 얘가 72일 때. 여기 이 삼각형 잘 보니까 이 삼각형의 중점, 아, 죄송합니다. 아니네요. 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12분의 1 그게 아니죠? 그거는 중점, 중점, 무게중심이잖아. 여기는 중점이 맞는데 얘가 중점이 아니죠, 지금? 이 위치가 지금 2대1의 위치니까 중점이 아니에요. 그래서 12분의 1에 해당하는 위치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르게 풀어봐야 되겠죠? 우리가 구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자, 보실까요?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예요. 이 삼각형. 근데 이 삼각형을 구하려면 실제로 어디를 보시는 게 맞냐면 여기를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여기. 저거를 포함하는, 저 색칠한 부분에 포함한, 저 색칠한 부분 넓이를 포함하는 도형을 일단 찾아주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됐죠. 근데 여기 넓이를 구하려면 다시 어디를 보셨어야 되냐면 여기를 보셨어야 돼요. 이 삼각형 넓이는 전체 삼각형의 몇 분의 몇? 2분의 1. 반이니까. 그 전체 삼각형 넓이 얼마라고 했죠? 아까?
70.
72. 그럼 여기는 넓이 얼마예요? 36이겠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었죠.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는 몇 대 몇이죠?
네.
2대 1이네요. 이게 왜 2대 1인가 그러면 이게 무게중심 때문에 얘가 2대 1이 내려오고 평행선이다 보니까 여기도 2대 똑같이 1이 내려오겠죠. 이렇게.
맞습니까?
네.
그럼 여기 넓이는 36에 몇 분의 몇?
3분의
2 플러스 1분의 2니까 3분의 2. 약분하면 12, 10에다 2 곱하면 24. 이 넓이 24. 그럼 그 다음 단계로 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A, D, F. 이 넓이가 24. 근데 F에서 이쪽 점으로 뭘 그었어요? 무게중심적으로 선을 그었잖아요. 그럼 다시 이 삼각에서 F를 기준으로 마주보는 선분이 2대 1로 나눠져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중에 우리는 여기 1에 해당하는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전체 24 넓이에 3분의 1에 해당하겠죠. 넓이가 8이 됩니다.